머리가 급격하게 빠지기 시작했던 거는 군대를 다녀오고 나서부터 좀 반신반의하고 지푸라기를 잡는 <laughs> 심정으로 건강한 두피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와인골드 세럼 이 인터뷰 영상 촬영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 현재 나이랑 하시는 일, 그리고 탈모 시작 시기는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현재 나이는 20대 후반이고요. 음악을 관련해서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머리가 좀 급격하게 빠지기 시작했던 거는 군대를 다녀오고 나서부터 한 중반쯤부터 많이 빠지기 시작했는데 이번 연도 초에 좀 많이 심해져서 찾아뵙게 됐습니다.
처음 저희 와인골드 세럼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일단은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어떤 원리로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제가 궁금했던 것들을 잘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면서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솔직히 그걸 들었어도 좀 반신반의하고 지푸라기를 잡는 <laughs> 심정으로 신청을 하게 됐지만, 그래도 좀 그 표랑 이런 구체적인 연구 자료들을 이제 얘기를 해주시면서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셔서 많이 믿음이 갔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와인골드 세럼으로 주 몇 회, 그리고 몇 개월 케어하셨고 어떤 식으로 도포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처음에는 그 표를 주시더라고요. 어떻게 관리를 하면 되는지, 뭐 기간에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떻게 도포해서 바르고 관리를 하셔라, 이런 표를 주셔서 한 2주 동안은 거의 매일 발랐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한 월수금 이렇게 띄엄띄엄 바르다가 지금은 거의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탈모 개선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상태는 보시는 것처럼 많이 정말 개선이 됐고요. 그리고 관리는 따로 이제 제가 뭐 샴푸나 여러 가지 영양 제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머리에 도움이 되는 영양 제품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따로 사용을 하지 않았고, 일단 와인 골드 세럼만 주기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이 보시는 것처럼 건강해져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으로 와인골드 세럼을 경험하게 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 비용도 탈모를 많이 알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집에서 쉽게 손쉽게 표를 주시니까 그거대로만 잘 관리를 하시면 저처럼 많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장담을 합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도 건강한 두피, 두발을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잠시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두피 관리 꾸준히 잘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